안녕하세요, 케르밸런스입니다. 최근에 블루아카이브의 큰 이슈가 하나가 있었죠. 전술경연대회, 보통은 전술대회 혹은 전술대항전이라고 부르는 블루아카이브의 PVP 컨텐츠인데요. 이거랑 관련한 이슈가 하나가 있었어요. 원래 이 전술대회라는 컨텐츠는 이 컨텐츠가 오픈된 순서에 따라서 그 사람을 차례대로 이렇게 배정을 하고 각 그룹에 정해진 인원이 도달하면 다음 그룹이 오픈되면서 다시 컨텐츠 오픈 순서대로 배정을 하는 방식이에요. 이런 그룹핑은 후발주자에게 기회를 주기 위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기존 그룹에다가 후발주자를 넣어버리면 아예 넘사벽이 돼버리니까 그룹을 쪼개서 자기 그룹 내에서는 경쟁을 한번 해볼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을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총력전 같은 거에는 왜 그룹핑이 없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긴 한데, 회사마다 생각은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추측하기로는 이 전술대회가 순위 뺏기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위 보상을 여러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구조인데, 그래서 더욱 좀 더 기회를 주는 것에 민감하게 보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물론 이제 단순히 기획적으로 악의가 안 맞은 걸 수도 있기는 합니다. 의외로 현업에서는 흔히 일어나는 일이긴 하거든요. 뭐 어쨌든 새로운 경험을 주기 위해서라도 혹은 새로운 기회를 주기 위해서라도 변화는 필요하니까 셔플을 하기로 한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그룹을 섞는 거죠. 그래서 시즌 1이 종료가 되고 이제 시즌2의 시작과 함께 셔플이 진행이 됐는데요. 근데 그 방식에서 문제가 생긴 거죠. 바로 먼저 접속한 유저부터 그룹을 새로 배정한 거예요. 참고로 점검 시간이 오후 5시 정도까지였는데 실제 오픈은 4시를 약간 넘긴 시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그쯤에 오픈됐다고 공유를 받았고요. 근데 이때 들어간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이때 들어간 유저들 전부까지는 아니어도 정말 대다수는 게임에 아주 진심인 유저들이었을 거예요. 5시에 맞춰서 오픈을 했어도 그때 맞춰 들어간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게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유저들이었을 텐데, 조기 오픈을 했는데도 그 시간에 막 들어갔다면 이 조기 오픈 소식 자체에 귀 기울이고 있던 유저였을 거 아니에요. 심지어 4시인데 어지간한 사람들은 학교든 직장이든 여러 가지 곳에서 뭔가 일을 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은 시간이잖아요. 그런데 이 진심인 유저들이 어떤 유저들인가 하면 상당한 수의 고과금러들과 빡겜러들을 포함하고 있는 그룹이란 말이죠. 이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어떻게 된다? 다시 말해 지옥이 열린 거죠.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좀 웃긴 상황이 된 거예요. 게임에 진심인 사람들, 뭔가 경쟁한다거나 남들보다 조금 더 이득을 본다거나 이런 거에 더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정작 더 꼬운 상황에 빠진 거예요. 게다가 그룹핑이란 게 원래는 후발주자를 좀 보호하려고 만든 의도가 강했는데 정작 후발주자라고 보호받지도 못하는 상황이 생겨버린 거죠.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완전 셔플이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솔직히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이런 이상한 구조로 진행하게 된 걸까요? 이렇게 접속대로 끊으면 더 많은 수익이라도 낼 수 있었던 걸까요?
개인적으로는 어떤 기획적인 의도가 있었다기보다는 그냥 최초의 규칙을 유지한 탓이라고 봅니다. 좀 다르지 않아? 최초 규칙이랑 시즌2 규칙이랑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인지하기에는 약간 다르게 느껴지긴 하죠. 근데 저는 동일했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시즌1 규칙은 접속이 아니라 전술대회 컨텐츠가 오픈된 순서대로 그룹을 배치했었죠. 이걸 풀어서 얘기하면 전술대회에 참여하는 그룹을 저장하는 데이터들이 텅 비어 있는데 어떤 유저가 전술대회를 오픈시키면 그게 트리거가 돼서 그 사람의 데이터를 거기다가 등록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시즌2가 시작되기 전에 전술대회 데이터를 한번 리셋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전 최고 기록 같은 거는 그 유저의 데이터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전술대회의 그룹 데이터라는 거는 존재를 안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시즌2가 시작됐습니다. 유저들이 접속을 하겠죠? 유저가 접속할 때 그 유저의 데이터를 체크를 해요. 얘는 전술대회가 열려있네? 근데 전술대회 그룹이 없네? 트리거가 발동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언제 게임을 시작했고 얼마나 강하고 전에 어떤 순위를 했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그 트리거가 발동하는 시점, 그게 접속이 된 거고 그래서 접속으로 그룹으로 넣어버린 거죠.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근데 왜 이걸 그냥 냅뒀을까요? 공식 커뮤니티랑 SNS에 올라온 안내문에서 그 의도를 조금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지는 하고 있었지만 문제가 우려돼서 못했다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 쉽게 말하자면 비용 문제입니다. 더 정확히는 인력과 일정 문제였을 거고요. 규칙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게 그 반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차라리 규칙을 뭐라도 조금씩 바꿔서 냈으면, 진짜로 시즌1 때의 어떤 순위를 참고한다던가 이런 거라도 있었으면 이건 기획적인 실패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여유가 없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잘했다는 거는 결코 아니긴 한데 솔직히 개발하다 보면 흔히 생기는 문제죠. 근데 그걸 감안해도 개인적으로는 너무 아쉽기는 해요. 유저들한테는 굉장히 예민한 부분인 게 분명한데 이 부분을 사전에 케어하지 못했다는 거잖아요. 다른 컨텐츠 개발이나 이런 것들이 이것보다 좀 더 중요하다고 판단을 했던 거겠죠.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그 정도였다면 차라리 그룹을 냅두기만 했어도 지금보다는 탈이 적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내부의 사정은 아무리 현업에서 일하는 저라고 해도 확실하게 알 수는 없는 거죠. 저도 들어보면 납득할 만한 이유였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한 명의 유저로서는 역시 아쉽게 느껴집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게임 개발과 게임 업계에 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